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스터디입니다. 9월 26일 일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떴다 926 대책 많이 기다리셨죠? 떴다 투자자의 한숨. 별 내용이 없었어요. 국민 주거 안정을 위한 주택 공급 활성화 방안 오늘자로 발표되었는데요. 뭐 세제 혜택이나 이런 것들은 이미 기존의 뉴스에 다 나왔었죠. 세금이나 이자 깎아준다든지 이런 것들은 전혀 없을 것이다. 전혀 없을 것이다. 오로지 공급만이 있을 것이다. 공공주택 공급 확대, 민간 공급 활성화 방안으로 PF 돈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살려주는 것들 오로지 오로지 공급입니다. 이거 다른 이름으로 하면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닥공, 닥치고 공급을 계속하겠다. 이 의지밖에 보여주지 않습니다. 아마 추석 이후에는 사람들이 3, 3, 5 모이면은 아마 많은 이야기를 하지 않겠습니까? 야, 이거 뭐야, 이거 와이카노 이거. 환율이 1350원 넘어갔다며. 뭐 미 국채 10년 수익률이 4.5%를 넘어가고 우리도 4%를 넘어갔다고? 앞으로 시장금리가 오를 일만 남았겠네. 올 연초 같은 분위기였으면 올 설에 만났을 때만 해도 야, 이제 다시 간다. 이제 다시 간다. 정부에서 대책 내놓는 거 봐라. 금리 이제 떨어질 일만 남았지. 이제 좋은 일들만 남았을 거라고 이야기했는데 웬걸 아니었죠. 아닌 분위기로 계속 가고 있어요. 계속 병 주고 병 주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도 부산에 많잖아요. 여기도 궁지로 몰렸죠. 궁지로 몰렸어요. 얘를 숙박 그냥 일반 아파트처럼 이렇게 인정을 해준다면 누가 또 공급을 하고 이 공급되는 물량을 누가 사주겠어요. 이걸 해야 되는데 목표가 이건데 병 주고 병 주는 정책 이어지고 있어요. 50년 주담대, 50년 주담대 지금 없어지는 이야기 나오니까 사람들이 아찔해하죠. 근데 이것보다 사실상 50년 대출 받는 사람은 또 그렇게 많지는 않았을 거예요. 이것보다 더 문제는 변동금리 대출 받는 사람들 스트레스 DSR 하면서 대출 한도가 확 쪼그라들어 버려요. 내 연봉이 5천이었는데 갑자기 네 연봉 4,500만 받아라. 우리 지금 회사가 좀 안 좋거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하고 별반 다를 게 없어요. 원희룡 장관님 오늘 큰 사고 치셨어요. 왜 추석 전에 이래가지고, 왜 추석 전에 이래서 타이밍이 이 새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부동산 정책 내놓는 모든 타이밍이 뭔가 좀 안 맞다. 뭔가 좀 안 맞다. 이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오늘 대책 나오고 나서 제가 부산에 50만 카페에 들어가 보지 않았어요. 왜? 200만 카페에 들어가서 분위기를 살펴보려고요. 오늘 공급 대책 나오고 나서 사람들의 반응을 살펴봤어요. 200만 명이 보는 사이트에서 이 대책과 관련된 내용 조회수 자체가 일단 형편없기는 해요. 그보다 글이 너무 없어요.
하루 종일 글 올라온 게 이게 다예요. 그 말인즉슨 투자자들 실망감이 무척이나 큰 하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정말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빚내라 해놓고 빚 늘어난다고 야단법석 들죠. 뭐 올 1, 2, 3월까지는 줄어들다가 1조가 늘었다가 뭐 3조가 늘었다가 5조가 늘었다가 이 늘었는 돈 다 합쳐도요, 정부에서 공급했는 이 40조에 못 미치거든요. 돈을 이마에 공급해놓고 빚이 늘어난다고 야단법석인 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40조를 공급했으면 40조만큼 늘어나야 되는데 40조만큼 안 늘어났거든요. 그런데 누군가는 지금 디레버리징을 하고 있다. 소리 소문 없이 하고 있습니다. 비싼 아파트 거래된다고 해서 그 가져하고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 누군가는 빚을 줄여나가고 있다. 왜? 한번 크게 시게 하락하면 두드려 맞아 보니까 많이 아팠거든요. 빚이 느는 게 아니고 저는 소비가 없어진다. 부산의 자영업자 얼마나 많습니까? 23% 정도 되나요? 이 다 지금 침체로 가고 있는데 솔직히 정부에서는 이 자영업자 살려줄 의지가 없습니다. 유럽이나 뭐 캐나다나 이런 곳들, 뭐 미국이라든지 지난 코로나 사태 때 어땠나요? 저 캐나다에서 그랬던가요? 자영업자들이 이 어려움을 직면하고 있을 때 정부가 돈 뿌려줬죠. 우리는 대출을 내줬고 거긴 돈을 뿌려줬어요. 그러면서 야, 그동안 이 세금을 많이 내고 했던 이 사람들에게 우리가 드디어 해줘야 될 일이 생겼다. 이렇게 하면서 돈을 뿌려줬어요. 그러고서 살려줬죠. 우리는 아니에요. 우리는 빚만 늘려주고 그냥 뭐 링거 한 대 꽂아준 정도, 링거 한 대 꽂아준 정도, 그 정도밖에 효과가 없습니다. 사실 저는 왜 정부가 갑자기 가계빚이 늘어난다고 왜 난리를 치냐면 저는 이거 여기에서 힌트를 찾았습니다. 자동차 요거 아시죠? 전기차 보조금 뭐 지자체별로 뭐 1,000만 원도 주고 뭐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근데 전기차 보조금이 많이 남았대요. 그 말인즉슨 자동차가 많이 안 팔린대요. 왜 안 팔립니까? 자동차는 감가상각이 있다는 걸 잘 알죠. 집은 사면 오른다는 걸 잘 알죠. 근데 오를지 안 오를지 저는 이제 장담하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뭐 다른 나라도 보면 집 감가 적용되는 곳들도 있으니까요. 자, 지야, 야, 주택시장 살려준다고 40조 풀었다 아이가 너희들. 야, 우리 자동차 업계도 지금 안 팔리거든. 우리도 살려줘야지. 전자제품 재고 많이 쌓인다 그러죠? 야, 우리도 살려줘야지. 또 다른 업종들도 전부 다 저마다의 소리를 내겠죠. 자영업자도 또 냄비 들고 솥뚜껑 들고 상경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만큼 지금 힘들거든요. 주택업계 니들만 살락하나 다른 업종도 같이 살자. 이런 이야기들이 아마 정치권의 무언의 압력으로 작용하지 않을까요?
매도 물량 증가세 유지하다가 근래 들어서 다시 또 잠시 숨고르기 들어갑니다. 추석 때 물량 쭉 빠질 거예요. 쭉 빠질 거예요. 그 찐으로 빠지는 거 아닌 거 다 아시죠? 우리 그동안 이렇게 명절 때마다 많이 빠지는 현상들 많이 지켜봐왔습니다. 월세 물량 다시 하락으로 폼을 잡나요? 얘도 어느 정도 정체예요. 그래서 뭐 간혹 가다가 뉴스에서 뭐 누가 전세 난이 온다 카드노, 누가 역전세 난이 온다 카드노, 전세가 오르기만 하는데 아니에요. 전세가가 오르기만 하려면 물량 자체가 이 아래 동네에서 놀아야 돼요. 이 아래 동네에서. 전세 물량, 임대 물량이 부족해야 되고요. 금리도 이 아래 동네에서 놀아야 돼요. 지금은 물량도 윗동네에서 놀고 있죠. 금리도 윗동네에서 놀고 있죠. 미국 채권금리 오르는 거 보면 지금 살벌하거든요. 마의 벽이라고 이야기했던 4.5%를 넘어서기도 하고 우리의 10년물 국채금리도 4%를 뛰어넘어 버렸죠. 그 더 올라갈 우려도 있거든요. 과거에 일본 1991년, 92년 장기 침체에 빠지기 직전에 그 무렵에 채권금리가 거의 한 7% 했어요. 지금은 제로에 가깝죠. 그때 30년물 이런 거 사놨으면은 왠지 땡 잡았는 거죠. 예, 저는 그런 순간을 노리기 위해서 있지. 저는 부동산 투자 안 한다 그랬죠. 차라리 또 뭐 채권금리가 안 오른다든지 뭐 없으면은 뭐 부동산에는 저는 안 합니다. 네. 거래량 193건, 요 근래 들어서 계속 거래량이 많고요. 8월의 거래량은 2300건 뛰어넘으려고 합니다. 요때 마치 3월의 느낌을 나는 것처럼 분위기 살아날 것 같지만 지금은 그냥 살아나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규제 풀렸죠. 돈 풀렸죠. 50년 주담대 특례 할 수 있는 모든 <clears throat> 가용 자원은 다 투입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이래요. 과거에는 <clears throat> 조정 대상 지역만 살짝 풀어줘도, 이렇게 날아갑니다. 거래량 2,000건이던 거래량이 갑자기 4,000건, 8,000건 이렇게 바뀌었어요. 작년에 조정 대상 지역 풀어주고 어떻게 됐나요? 거래량 1,000건에서 1,200건 한번 올라갔다가 그 질로 끝입니다. 그 질로 끝이에요. 지금 돈 살포되는 효과 이제 반감되거든요. 정부에서도 돈 그렇게 많이 안 풀거든요. 다른 산업군도 아우성이니까. 자, 지금 이만큼 했는데도 더블, 더블, 더블 거래량이 더블 되는 현상이 안 일어났는데 뭐가 미래가 있겠냐, 뭐가 폭등이 있겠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야, 거래량 한 2,300건 정도로 마무리될 듯 하죠. 200건. 그리고 그 다음 달의 거래량은 지금 비슷한 날과 견주어 봤을 때 한 200건, 300건 정도 많기 때문에 최종적인 거래량은 한 2,500건에 2,400에서 2,500, 네, 고 영역 안에 도달할 것 같은데 뭐 그렇게 뭐 대단한 거 있겠습니까? 뭐 그 질로 또 내리막을 걷는다면은 뒷감당은 제가 그 연초부터 특례가 나온 이후로 특례가 다 소진되고 나면 거래량 감소되는 현상 감당할 수 있겠나? 라는 이야기를 던졌을 때 저런 부분에 대한 우려가 담겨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죠. 네, 가격 한번 잠깐 살펴볼게요. LCT 이거 너무 딴 나라 이야기입니다. 이거 대다수의 사람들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런데 전세 최근 전세가 20억이에요. 20억. 20억 금리 4%, 5% 쳐주는 곳들 있죠. 4.5%만 잡아도 이거 1년에 돈 9천만 원입니다. 월세 800만 원 사는 거예요. 일반인들이 접근하는 그런 영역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별로 언급할 가치는 없다. 근데 비싼 아파트의 가격을 왜 끊임없이 추적하느냐? 요것들이 먼저 움직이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근래 들어서 뭐 신고가가 떴니 뭐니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을 때 그 가격들이 정말 대단했느냐 보면 거래 공백으로 인한 착시가 대다수였고, 그럼 간혹 가다가 신고가 정말 한 건씩 나오긴 하겠죠. 근데 그것이 정말 이 전체 시장을 다 이끌어 나갈 만큼 파급력이 있는 것인가? 낙수 효과를 바라고 위에 올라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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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물 떠놓고 빈다고 해서 밑에 아파트 가격들이 올라가던가요? 아니죠. 그러면 또 그렇게 이야기를 논리를 펼치면은 올랐는 거는 비싼 아파트들은 좀 오른다. 근데 가격 낮은 아파트들은 같이 힘을 못 받네라고 이야기하면 양극화 모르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자본주의 살아가면서 초양극화, 양극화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요? 네. 비싼 아파트들 잠깐 가격 살펴보고요. 삼익비치 대형평형 20% 정도 빠지는 현상 계속 나타났고요. 사직자이 17%. 자, 요 신고가 대단해요. 신고가 대단해요. 2020년. 지금 신고가 나오는 건 2020년, 21년, 22년, 23년. 요런 아파트들이 신고가가 이렇게 찍히곤 하죠. 자, 삼익비치 국평은 30%, 10억, 뭐 9억 후반대까지도 밀렸다가 10억 8천이면 그래도 근래 들어 조금 더 오른 느낌도 들죠. 없다고 막 서러워하지 마라, 애달아 하지 마라. 나라에서 실컷 공급해준다 안 합니까? 실컷 공급해준다 합니다. 아마 요 가격보다 분명히 더 낮은 가격에 아마 공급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이것들이 그러면 매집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뭐 차익 실현하고 <laughs> 현금 확보하는 걸로 볼 것이냐. 그 해석은 또 시간이 더 지나야지 제대로 된 평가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동부올림픽타운 고점 대비 28% 정도 빠진 모습. 부산은 지금 평균적으로 26% 요 정도, 더샵 센트럴스타처럼 요 정도 빠지는 모습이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모습이고요. 지금 특례 소진된 시점 이후로 9월 22일 뭐 요맘때쯤 끝났을 텐데요. 전체 거래량을 봤을 때 9월 후반부에 나타나는 거래가 아직은 많이 등록되지는 않아요.
물론 좀 뒤늦게 신고되어서 나타날 수도 있지만 그 파급 효과라든지 이런 것들을 기대하기에는 특례 6억 이상 끊기는 부분, 그리고 스트레스, DSR까지 생각해 본다면은 상당수가 대다수의 사람들이 집을 살 때 집값의 절반 정도의 대출 내는 것이 평균이죠. 심할 때는 막 60%, 70% 이렇게까지 내곤 하지만, 야, 그렇게 내가지고 이자 비용을 감당하는 게 만만치가 않더라. 그래서 얼마나 남는가? 누군가는 제 방송을 시청하시면서 지금 현금을 채굴하고 있다 그럽니다. 예. 집 살 돈으로 예금 넣어놨더니 1년에 5%. 내년에 만약에 경기가 더 안 좋아져서 내년에도 그 정도의 금리를 받는다면은 아마 올해 10% 정도 아마 아파트 가격 반등했는 부분, 최하단 부분에 못 잡아서 아쉬웠지만 현금을 채굴하고 나서 내년 말쯤에 분위기가 더 안 좋아졌을 때 그때 혹시라도 다시 매수를 하신다면 올해 최저점, 2023년에 최저점에 못 잡았던 그 가격에 잡는 것과 거의 같은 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어요. 경기가 지금 앞을 한 치 앞도 보기가 힘들더라. 네, 그 부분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자, 일단 막 6억 이상 그러면은 아이고 저는 막 야, 그만한 가치가 있나? 국평 기준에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 입장이라서요. 물론 또 뭐 조망이 좋고 뭐 이런 이야기 또 하시겠지만 대다수의 그냥 보통 사람들이 바라보는 평균적인 소득 수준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6억 이상은 야, 좀 감당하기가 좀 버겁지 않나, 이런 느낌도 듭니다. 거래가 200건이나 되다 보니까 아무튼 가격은 요렇게 요 정도만, 네, 요 정도만 살짝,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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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좀 숫자가 좀 더 커서 보기 좀 더 편하시죠? 네, 가격 요거는 돈보 사이트, 돈보, 돈이 보이는 돈보 사이트고요. 제가 너무 많아서 다 뭐 맨날 하락률 맨날 이야기하다 보니까 그 부분은 오늘은 조금 건너뛰고요. 오늘 아무튼 공급 대책이 나왔는데 속빈강정이라는 이런 느낌, 네, 지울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가격은 요 정도까지만 짚어볼게요. 나머지 그다지 특이한 내용들은 아직까지 보이진 않습니다. 자, 거래량은 지금 55% 정도 신고되었거든요. 50에서 55% 정도 신고되었어요. 다음 달 9월달 거래량도 일단은 양호합니다. 하지만 한 치 앞도 내다보기가 힘든 것이 지금 모습인 것 같습니다. 부산은 9월달에 비싼 아파트들 거래도 양호합니다. 이게 그 현상하고 비슷하게 나타날 수도 있어요. 야, 지금 마지막 기회다. 50년 대출 마지막 기회다. 특례 마지막 기회다. 그게 마지막 기회라는 게 그게 정말 안 좋은 거더라고요. 님 다음에 또 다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 이 집값을 떠받쳐줄 사람들이 숫자가 줄어든다는 것이 우리가 뼈아프다는 것을 지난번 DSR 1단계, 2단계, 3단계 시행하는 과정에서 잘 지켜보았던 것 같습니다. 나머지 많이 특별한 내용들은 없는 것 같고요.
전세시장 그 혼란 지금 없거든요. 혼란 없습니다. 물론 인기 있는 지역들 뭐 이제 또 내년 또 학기나 뭐 이런 것들 생각해서 학군 고른 부분들 약간 쏠림은 있을 수 있지만 큰 시장 혼란은 없을 정도로 물량 넉넉. 네, 시청 감사합니다.